야, 아직 시작 일 라운드밖에 안 한 거지? 아직 안 했어. 우와.
시율이 화이팅! 어이! 어이! 어, 해, 해! 어이! 아, 좋다. 한 번 더. 시작해요. 시작. 어린이들이 천천히.
자, 생활체육부 생활체육관 일 위 번호 육십이 시청진기 선수 입장.
야, 로키 좋다. 가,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계속 가, 계속 가. 해, 해. 어이! 어, 나보, 나보, 로키, 로키. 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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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w.
우와.
어이! 보이지 말고.
시우 매트야?
로우, 로우, 지금 가야지.
이거 이십삼. 아, 얼마 안 남았네. 뭐라고?
시율아, 조이지 마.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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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, 한다. 할 수 있지. 로우. 된다, 된다. 어이! 지금, 지금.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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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. 어이!
전시율 화이팅!
화이팅! 야, 로키 갑시다.
바톤 터치. 바톤 터치.
아, 이게 제 운동 시간에 안 나와서 그래.
난 별로 안 힘들었어.
질게 아닌데.
아쉽네.
시율아! 알았지?
이십오 분 경기 팀 칠이 전태석, 상주 연못체육관 이성빈 출전해주세요.
아!
진짜 케이오로 이기나?
앞에 봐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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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봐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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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Low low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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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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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야, 아프다, 아프다.
시율아 low 지금 지금.
다 왔어, 어이.
아!
야, 됐어. 시우라, 됐다. 어, 가야 돼, 가야 돼.
한 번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지금 해야 돼.
시율아. 아!
어이. 가야 돼. 어이.
또 마이.
타이밍을 잘 잡네, 이거.
근데 왜 마이너스 one point예요?
어? 다운이야, 다운.
아.
다운.
아니 왜 케이오를 이긴데?
야! 이겼다.
<laughs>
꺼, 꺼, 꺼.